자, Smyrna Stitch는 실 4가닥을 바늘귀에다가 끼워서 반 접어서 사용하세요. 반 접어서 8가닥으로 매듭은 짓지 않고 요거를 이렇게 손에 한 옆에 잡고 바늘을 원단 위쪽에서 넣어주는 거예요. 어느 한 시작점에서 요 링이 있으면 링 두 번째 꽃잎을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두 개를 돌려줄 건데 바깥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하세요. 시작점에서 이렇게 넣어주고 바늘을 왼쪽으로, 그 다음에 바늘을 오른쪽에서 들어가서 요 실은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놓고요. 처음에 들어갔던 요 자리로 다시 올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땀이 됐죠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동그랗게 링을 만들고, 그러면 여기를 나왔으니까 다시 한 땀 가서 요 바늘의 요 끝에 이번에는 꽃잎 길이만큼 다시 요거를 남겨놔야 되겠죠. 이렇게 손으로 잡고 다시 한 땀 가서 술을 다 다듬어 주고 난 다음에 바늘 귀로 이렇게 결을, 실을 뭉친 거를 이렇게 살살 풀어서 실이 다 풀어지게, 한 가닥 한 가닥 풀어지게 이렇게 해서 볼륨을 주세요.